칸 영화제에서 찬사를 받았던 하녀가 개그계로 돌아왔다. 홍하녀. <laughs>
아, 우리 주인님 완전 사이코 같은데 오늘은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할까? 아,
Cheer. Yeah. 얼굴 부족해. 몸매 부족해. 내가 원하는 하녀는 이런 하녀가 아니잖아. 홍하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 그러, 그렇지. 역시 날 채울 수 있는 건 홍하녀뿐이야. 아주, 음, 아주 좋아. 음. 물수건,
아, 네 주인님 물수건 여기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주인님 죄송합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아주 입술이 깨끗해졌어. 아주 깨끗해졌어. 아주, 음, 아주. 어이구, 어이구, 이거, 이거 또 올렸네? 어, 이거 또 올렸어? 어이, 그렇지. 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그렇지. 음, 아주 좋아. 아주. 이거 입술이 점점 깨끗해져. 우리 홍하녀 정말 대단해. 이거 내 얼굴이 점점 홍익인간이 되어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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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주인님, 무슨 일이십니까?
여름이라 그런지 얼굴이 너무 새까매졌어. 선크림 좀 발라줘.
네, 주인님, 선크림 발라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주인님, 죄송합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잖아. 홍하녀. 아, 으아, 으아. 그렇지. 그렇지. 아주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어. 아주 새하얘졌어. 아주 대단해. 아주. 음. 근데 얼굴이 너무 떡진 것 같아. 얼굴 좀 펴줘야겠어. 이렇게. 어, 이렇게 좀 펴줘야겠어. 이렇게. 어, 아니야. 어, 홍하녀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하면 돼. 이거 이거. 어? 이거 내가 하면 돼. 이렇게. 이거 내가 피면 되지. 이렇게. 자, 이렇게 피면 되지. 자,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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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퍼발랐다.
아, 아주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버렸어. 아, 그리고 내 뇌도 새하얘졌어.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딜까? 난 누구지? 내가 누구지? 아, 난 투피엠의 니쿤이에요! 우리 홍하녀 대단해!
일단 이것 좀 깔아주세요.
창일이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 년간 로봇 연구만을 해온 로봇 박사 닥터 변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만든 로봇을 여러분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개할까요? 나라 알통 십팔 호! 음, 대단해. 팔굽혀펴기도 할 줄 아는구만. 정말 대단하다, 알통 십팔 호. 모든 것이 인간과 똑같이 완벽하구나. 하지만 넌 로봇이기 때문에 감정 따윈 느낄 수 없다. 너의 임무는?
나의 임무는 인간을 도와 인간을 좀 더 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미션은?
오늘의 미션은 인간 대신 의사가 되어 인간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의술은 어디서 배웠지?
하얀거탑 십삼의 수술 장면.
정말 대단하다. 잠시 후면 환자가 올 것이다. 잘해라, 출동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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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어디가 아프시죠?
아,
저기 말씀을 해보시죠.
아,
저 말을 못할 정도로 아프신 겁니까?
아.
어, 발 밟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발을 왜 밟고 있냐? 어, 당연히 아수를 받게 하니. 너 바보야?
선생님, 가슴이 너무 아픈데 제 가슴 좀 봐주세요.
예.
어, 어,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가슴이 아프다잖아. 자세히 봐줘야지. 그렇지, 옳지. 청개 돋보기로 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돋보기로 왜 보고 있어? 이 바보야, 멍. 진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진찰. 그렇지, 옳지. 청진하고, 옳지. 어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옷 끼고 해야지. 그렇지. 윗도리 벗기는 거 아니야. 윗도리 왜 벗기고 있어? 바지 벗기는 거 아니야. 바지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어어어어어어 어, 어. 엉덩이 돌로 쪼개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너 환자는 왜 두고 환자 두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너 이놈 자식, 너 이놈 자식 맨날 속만 썩이고 너 도대체 뭐하는 로봇이야? 어?
아,
로봇가 아파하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로봇가 신음소리 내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너 오늘 단단히 혼나봐야 되겠어. 어?
이 미안했대.
야! 로봇가 발작 일으킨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너의 선배를 불러야겠어. 나라 꼴통 십팔 호!
You talk of love, but you don't know how it feels.
어, 음향 이거 오늘 브이아이피 고객님들 모셔놓고 이런 이상한 음악 트는 거 아니야. 음향팀 오늘 회식 없어. 밥 굶어. 사랑스러운 나의 꼴통 이십팔 호. 오늘 너는 최고의 간호사가 되어야 된다. 알았지?
예.
음, 너 아직 얘밖에 못하는 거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미안하다. 내가 널 잘못만 탓이다. 차라리 날 쳐라. 어, 아, 진짜 아프다. 진짜 아프다. 아, 아. 야, 차란다고 진짜 쳐? 이놈 자식 뭐한 자식이야?
아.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예?
너 지금 뭐라고 했잖아.
예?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너 뭐라고 했잖아.
아.
너 지금 아라고 했어. 너 이제 아도 할 수 있는 거냐?
아, 예.
대단하다. 오늘 너에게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주마. 따라와. 아, 저 여자 어때? 아니야? 자식 눈 높아지고. 아, 아, 저 여자 어때? 아, 알았어. 알았다고. 아, 나. 아, 저 여자 어때?
예!
역시 꼴통이다. 눈이 높아. 저기요, 저기 관객 그분, 예, 실례지만 이 꼴통 어떠세요? 아, 그 뒤로 보다 보시는, 예, 그분요. 예, 예, 이쪽 오른쪽 분, 예. 어떠세요, 꼴통? 괜찮으세요? 싫으세요? 아, 그럼 저는, 아, 저도 싫어요. 하, 막막하구만. 저도 됐거든요? 자, 따라와. 환자가 있다. 출동이다.
예! 예!
어우, 머리야.
아! 예!
이리 와! 이리 와! 알통, 꼴통, 맨날 속만 썩이고 너네 도대체 뭐한 로봇이야? 너 누가 만들었어? 어? 기잡아, 기잡아! 어, 너네 끼 잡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빨리 떼! 어, 나한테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왜 이래? 빨리 떼! 빨리 떼! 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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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뛰는 거 아니야? 그렇게 뛰는 거 아니야? 아!